그가 그랬듯 나 역시 혀와 입술이 내 의지와 상관없이 움직이는 걸 멈출 길이 없었다. 내 마음 받아줘서 고마워요. 퇴근길 사물함에서 꺼낸 휴대폰에 폴의 메시지가 남겨져 있었다. 이 메시지에 이어서 메시지를 보낸 이가 폴이며 자신의 본명은 최선우라는 메시지까지 착실하게 쌓여 있어서 역시 폴이네 싶었다. 아, 이제 최선우라는 이름으로 불러야 할까? 나는 내가 그의 마음을 받아줬다는 구절에서 잠시 눈을 떼지 못했다. 내 행동이 뜻하는 바를 문자로 표현한 걸 보게 되니 기분이 아주 묘했는데 버스에 타서 폴의 번호를 최선우라는 이름으로 저장하면서 뭐라고 답메시지를 보내야 할지 고심하는 중에 방금 막 저장한 이름이 뜨며 벨이 울렸다. 여보세요? 내가 대꾸도 하기 전에 폴의 목소리가 들려왔다. 휴대폰 너머로 들려오는 폴의 목소리가 낯설었고 또 은밀하게 느껴져서 나는 나도 모르게 피식 웃었다. 여보세요? 미진님? 네, 듣고 있어요. 버스 탔어요? 네, 탔어요. 메시지 봤죠? 내 이름 최선우예요. 누가 들을까 그의 이름은 부르지 않고 살짝 입만 벌려 불러보았다. 지금은 통화가 어려울 것 같긴 했는데 빨리 목소리 듣고 싶었어요. 폴은 움직이고 있는 중인지 그의 목소리와 더불어 떠들썩한 사람들 사이를 걷고 있는 듯한 소리가 새어나왔다. 집에 도착하면 메시지 보내줄래요? 네, 그럴게요. 이만 끊어요. 벌써요? 폴의 서운한 목소리가 들렸지만 버스에 점점 더 사람들이 들어차고 있어서 더 이상 통화가 쉽지 않았다. 이따 통화해요. 끊을게요. 나는 전화를 끊기 어려워지기 전에 재빨리 말했고 폴이 실망감이 묻어나는 잦아든 목소리로 알았다고 대답하자 통화를 종료했다. 폴에게는 내가 망설이지도 않고 전화를 끊은 것처럼 느껴질 수도 있겠지만 나는 전화를 끊고도 여전히 최선우라는 이름이 떠있는 휴대폰 화면을 들여다보고 있었다. 이 이름이 정말 폴의 것이 맞을까? 그가 나에게 전화를 한 게 정말 실제로 일어난 일인가? 도무지 현실감이 느껴지지 않아서 나는 휴대폰을 더욱 힘줘서 쥐어보았다. 지금 내게는 오직 이 딱딱한 휴대폰만이 내가 현실에 발붙이고 있다는 걸 확신시켜주는 유일한 물건으로 느껴졌다.
집에 도착해서 메시지를 보내려다 왠지 쑥스러워서 일단 씻은 후에 메시지를 보내야겠다 하고는 샤워를 끝내고 나왔다. 휴대폰을 확인해 보니 메시지가 도착해 있었는데 예상과 달리 폴은 아니었다. 이 나쁜 년아, 시완이한테 대체 뭐라고 한 거야? 선영을 오랫동안 알고 지냈지만 다짜고짜 욕을 들이대며 공격하는 경우는 한 번도 없었기에 휴대폰을 쥔 손이 부들부들 떨렸다. 머릿속이 새하얘지는 기분이었는데 십 분 전쯤 도착한 메시지였고 곧이어 전화도 걸려왔다. 나는 깊은 물에 얼굴을 담글 준비를 하듯 숨을 가능한 한 크게 들이쉰 후 선영의 전화를 받았다. 야, 대답 좀 해보라고. 폴과는 다른 이유로 선영은 내 대답은 기다리지도 않고 소리부터 질렀고 나는 휴대폰을 귀에서 떼어낸 후 떨리는 목소리를 간신히 눌러가며 말했다. 너 이게 무슨 짓이야? 취했어? 취한 건 내가 아니라 너겠지, 이 미친년아. 시종일관 소리를 지르는 선영의 입에서 나오는 욕을 듣고 있자니 구역질이 나올 것만 같았다. 무슨 일이 있었기에 이러는지 물어도 제대로 대답조차 해줄 것 같지 않았고 나는 그냥 전화를 끊고만 싶었다. 나중에 얘기해. 너 정신 말짱할 때. 나 정신 말짱해. 정신이 나간 건 너지? 왜 반반한 어린 남자가 좋다고 하니까 네가 뭐라도 되는 것 같고 그래? 그래서 시완이 옆에 얼씬도 못하게 시완이한테 없는 얘기 만들어서 씨부린 거야? 너 착각하지 마. 시완이가 지금 너 좋다고 하는 거 그거 그냥 신기하고 불쌍해서 그러는 거야. 손가락 하나만 까딱하면 넘어올 것 같은데 가짜는 자존심 세운다고 뻗대니까 옥이 생겨서 그러는 거라고. 대체 너같이 평생 빌빌거리는 년들은 왜 동정과 사랑을 구분하질 못할까? 부모한테 받아야 될 사랑도 못 받은 년들이니까 오죽하겠냐만 왜 남의 앞길까지 망치는데? 어? 왜 그러냐고, 이 나쁜 년아, 대답해 보라고. 나는 결국 더 이상 듣고 있을 수 없어서 통화 종료 버튼을 누르고 말았다. 다시 선영은 악착같이 전화를 걸어왔지만 나는 명치 끝에 뭐라도 걸린 듯 답답해져서 가슴을 문지르며 무음으로 돌려둔 휴대폰을 들여다보고만 있었다. 선영의 이름을 보기만 해도 혐오와 두려움을 동시에 불러일으키게 될 줄은 상상조차 못했기에 나는 젖은 머리에서 뚝뚝 떨어지는 물을 닦지도 않고 망연히 주저앉았다. 선영은 세 번 정도 전화를 하더니 마지막 메시지로 일갈을 날렸다. 내가 너 가만두나 어디 두고 봐. 선영과 나는 어디서부터 잘못된 걸까?
해리와 함께 만난 게 문제였을까? 해리가 나를 좋아한다는 걸 선영에게 털어놓은 게 실수였을까? 어쨌건 선영이 막상 자신을 거절하고 밀어낸 해리는 탓하지 않고 나만 트집 잡고 있다는 사실이 모두 내 잘못이라는 증명 같기만 했다. 집에 도착한 거 맞죠? 지금 전화해도 돼요? 메시지를 보내기로 했었다는 사실을 뒤늦게 상기시켜주는 폴의 메시지에 나는 두 번 생각하지 않고 휴대폰 전원을 꺼버렸다. 지금 폴의 전화를 받아서 내 안 좋은 기분이나 목소리를 들키지 않을 수 없을 게 분명했기 때문이기도 했지만 선영의 말이 자꾸 머리를 떠나지 않는 것도 이유가 됐다. 대체 너같이 평생 빌빌거리는 년들은 왜 동정과 사랑을 구분하지 못할까? 릴리가 폴이 가진 나에 대한 감정을 동정이라고 말했을 때 폴은 그게 동정이 아니라고 대답하지 않았다. 동정이든 뭐든 내가 감당할 거라고 했을 뿐. 나도 알고 있었다. 나는 계속 폴을 밀어내고 폴과 안 될 이유를 찾고 있는 중이었다. 스스로를 빛이 들지 않는 구석에 계속 가둬두는 게 늘 나의 방식이었으니까. 나는 폴을 위해서가 아니라 내가 폴에게 더 깊이 상처받는 게 무서워서 틈만 나면 도망칠 궁리를 하게 된다. 지금 폴에 대한 감정을 거둘 수만 있다면, 폴과 더 가까워지지만 않는다면 폴이 떠나도 버틸 수 있을 것 같다고 나는 나 자신을 속이고 있다. 내가 나 자신을 속이고 있다는 걸 알면서도 멈출 수가 없다. 지금 나를 가장 할퀴고 있는 건 나 자신이지만 나를 나로부터 격리할 방법을 나는 알지 못한다. 그 후 이틀 동안 나는 휴대폰을 꺼두었다. 폴을 다시 대면해서 그에게 모두 실수였다고, 우리는 어울리지 않는 사람들이라고 말할 수 있으리라는 믿음을 갖기까지 걸린 시간이 이틀이었다. 작업장 데스크 앞에 선 폴을 이틀 만에 보았을 때 나는 나를 보는 그의 얼굴에 떠오른 원망과 고단함을 한눈에 알아볼 수 있었다. 그에게도 내 오랜 결심의 흔적이 보였을까? 언제쯤 상황을 봐서 얘기를 꺼낼 수 있을까 고민했는데 고민의 시간도 무색하게 폴이 찾아왔다.
오늘도 사람이 나 말고는 아무도 없는 지품 진열장. 소리가 울릴 만큼 넓지만 폭이 좁은 진열장. 진열장들이 만든 어둠이 있는 사이로 폴이 성큼 큰 걸음을 내디뎌 들어왔다. 폴은 얼른 할 말을 찾지 못하는 사람처럼 입술을 움찔거렸고 나는 지금이 바로 폴보다 먼저 얘기할 타이밍이라고 생각했다. 우리는 아닌 것 같아요. 폴이 내 다음 말을 기다리며 입술에 굳게 힘을 주는 동안 내가 할 수 있는 말을 모두 뱉어낼 기회로 보였다. 많이 생각해 봤는데 우리는 정말 어울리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이건 사실 오래 생각할 거리도 아니었어요. 그냥 좋아하는 마음만 갖고 만나기에 우린 너무 현실을 살고 있잖아요. 갑자기 마음 바꿔서 미안해요. 정말 미안한데 나는 이게 우리의 최선이라고 믿고 있어요. 폴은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 걸까? 양쪽의 키 큰 진열장이 만들어낸 그림자 때문에 폴의 표정이 잘 보이지 않았다. 내가 걱정했을 거란 생각 했죠? 폴의 첫 음성은 예상보다 차분했다. 메시지를 보내기로 했는데 오지는 않고 전화를 해도 꺼져 있고 폴이 걱정을 할 거란 생각을 나는 물론 했다. 그러면서 걱정을 넘어 내게 정이 떨어지는 계기가 된다면 그리 나쁘지 않을 거라는 생각까지도 했다. 근데 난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었어요. 미진님이 미친 듯이 걱정이 되는데도 할 수 있는 게 없었다고요. 폴의 차분한 목소리가 약간 메이는 듯 잠긴 소리를 내자 나는 손에 낀 장갑을 마주잡고 비틀었다. 미진님한테 무슨 일이라도 있는 건가 돌아버릴 것 같았는데 내가 뭘 할 수 있을까요? 나는 미진님 가족, 친구도 모르고 경찰한테 신고도 할 수가 없어요. 나는 그들한테 뭐라고 할까요? 나는 미진님 남자친구가 됐다고 믿지만 우리가 서로에 대해 아는 거라곤 이름하고 전화번호밖에 없죠. 나는 내가 미진님한테 아무것도 아닌 사람이라는 걸 이렇게 고통스러워하게 될 줄 미처 몰랐어요. 미안해요. 나는 생각할 시간이 필요했고 관리자님 전화를 받으면 제대로 생각을 할 수가 없을 것 같아서 그랬어요. 정말 미안해요. 사과 말고 내가 할 수 있는 건 없었다. 나는 폴이 분노에 휩싸이게 될 거라고 믿었지만 그는 스스로를 괴롭히는 고통에 시달렸을 뿐이었다.
우물쭈물 거듭 사과의 말밖에 하지 못하는 나를 향해 폴은 한 발 더 앞으로 다가왔고 나를 내려다보았다. 내 뒤는 바로 카트가 버티고 서 있어서 나는 뒷걸음질 칠 수도 없었기에 꼼짝없이 눈밑이 퀭한 얼굴의 폴을 가까이 보게 되었다. 미진님 말 다 진심이라는 거 알아요. 우리가 정말 어울리지 않는 사람일 수도 있어요. 좋아하는 마음만 갖고 만나기에 우리는 너무 나이를 먹기도 했고요. 나는 내가 했던 말을 그대로 되풀이하는 폴의 낮은 음성에 눈을 내리깔았다. 실망감이기도 또한 안도감이기도 했던 감정이 몰려왔다. 근데 나는 오늘 아침에 미진님을 보게 돼서 정말 기뻤어요. 화가 나고 미칠 것 같고 돌아버릴 것만 같았던 그동안의 시간들이 모두 날아가 버릴 만큼 행복했고 안심했어요. 나는 이런 내 마음이 현실에 짓밟힐 정도로 하찮은 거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폴의 숨과 함께 느껴지는 그런 말들에 나는 차마 고개를 들 수 없었다. 폴이 느꼈다고 말했던 행복만큼 그 말을 들은 나도 행복했지만 행복이란 여전히 내 것이 아닌 것처럼 낯설기만 했다. 나를 보고 한마디만 해봐요. 네? 나는 폴이 원하는 한마디가 뭔지 이해되지 않아서 고개를 들어 그의 눈을 들여다보았다. 대답을 망설이는 거였을까? 폴은 잠시 나와 눈을 맞추고는 천천히 내게 얼굴을 움직여왔다. 그의 움직임은 결코 급하지 않았고 그의 입맞춤도 그러했다. 그의 입술이 머물다 간 순간이 이 초쯤 되었을까? 나는 조금도 움직일 수 없었고 움직이고 싶지도 않았다. 나는 그가 무얼 하려는지 정확히 알고 있었다. 그러니 나는 얼굴을 돌릴 수도 피할 수도 있었지만 그렇게 하지 않았다. 입술을 뗀 폴은 내 눈과 표정을 조심스레 살폈고 다시 얼굴을 숙여왔는데 이번에는 좀 더 빠르게 내 입술을 덮쳤다. 부드럽게 내 입술을 열어 파고드는 그의 혀가 느껴지자 뜨거운 기운이 순식간에 등줄기를 오르내리는 것처럼 모든 감각이 곤두서는 것만 같았다. 폴은 내 허리에 손을 얹어 나를 더 바짝 끌어안았는데 그러는 동안 그가 그랬듯 나 역시 혀와 입술이 내 의지와 상관없이 움직이는 걸 멈출 길이 없었다.
그의 거칠고 따뜻한 혀와 이를 고스란히 훑어내면서 나는 아무런 생각도 떠올리지 않았다. 전남편과 사귈 때 했던 키스를 떠올려 보면 나는 늘 다른 생각에 빠졌던 것 같다. 그런 생각들은 집에 갈 막차가 몇 시였더라? 내일은 좀 더 일찍 출근을 해야 야근을 안 할 텐데 같은 생각처럼 일상적인 것들이었던 것 같은데 나는 그때 그게 당연한 일인 줄만 알았다. 전남편과의 키스가 싫진 않았으니 키스하는 순간에 몰입하지 못하는 걸 이상하다고 생각한 적이 없었던 것이다. 폴과의 키스는 달랐다. 그의 입술과 혀, 그리고 단단한 이가 주는 부드러우면서도 날카로운 느낌과 더불어 바짝 붙이고 선 그의 몸에서 뿜어져 나오는 열기 말고는 내가 떠올릴 수 있는 건 하나도 없었다. 얼마나 시간이 흘렀는지도 알 수 없었고 시간이 흐름도 중요하지 않았다. 폴이 원했던 게 바로 이 한마디였을까? 치지직. 멀찍이서 무전기 신호음이 들리자 우리는 흠칫 놀라 서로의 입술에서 떨어져 나왔다. 근처에 사람이 없는 건 확실했지만 무전기 소리는 곧 사람이 들이닥칠지도 모른다는 예고일 수도 있었다. 정신을 차리고 보니 나는 어느새 폴의 조끼 앞자락을 양손으로 움켜쥐고 있었는데 폴이 그걸 보고 살짝 웃었다. 폴의 조끼에서 얼른 손을 떼어내는 나와 달리 폴은 내 허리에 둔 손을 풀지 않았다. 대답 잘 들었어요. 너무 뜨거운 대답이라 다음에도 또 듣고 싶네요. 폴이 눈을 찡긋하며 웃었는데 나는 그제야 순식간에 얼굴이 뜨겁게 달아오르는 기분이라 두 손으로 폴의 가슴을 밀어냈지만 폴은 굳게 버티고 서서 다시 입을 맞출 듯 얼굴을 붙여왔다. 이제 그만요. 사람들 올 것 같아요. 내가 여기는 미진님 말고 아무도 안 넣었는데? 다른 공장 사람들이야 내가 어떻게 못하지만. 폴이나 나나 이런 모습을 들켜서 좋을 게 없었기에 나는 억지로 내 허리에 붙은 폴의 손을 떼어냈다. 폴은 아쉬움 가득한 몸짓으로 팔을 내리고는 더 고집을 피울 수 없다는 걸 알고 있는 사람의 체념으로 한 발 물러섰다. 마치 시간을 맞추기라도 한 듯 곧이어 누군가의 발소리가 근처에서 들렸고 무전기 소리도 뒤이어 따라왔다. 폴은 아쉬움 가득한 몸짓으로 팔을 내리고는 더 고집 피울 수 없다는 걸 알고 있는 사람의 체념으로 한 발 물러섰다.
마치 시간을 맞추기라도 한 듯 곧이어 누군가의 발소리가 근처에서 들렸고 무전기 소리도 뒤이어 따라왔다. 폴은 당황보다는 실망한 기색으로 내게 어깨를 으쓱해 보이더니 돌아서서 통로 끝까지 걸어갔다가 무슨 생각이 떠오른 사람처럼 우뚝 멈춰섰다. 다시 돌아선 폴은 훌쩍 큰 걸음으로 뛰어 내게 다가와서 꾹 도장을 찍듯 입을 맞추었다. 금방 봐요. 빠르고 경쾌하게 멀어져가는 폴의 발소리가 내 심장 소리와 섞여서 나는 긴장과 나른함이 적당히 섞인 느낌으로 한동안 움직일 수 없었다. 이제 폴, 최선우가 내 남자친구였다. 그리고 최선우는 내가 더 이상 도망치지 않을 거란 걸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다.